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어제 이재명 대표의 단식과 관련해서 잡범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이재명 대표를 겨냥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이번 단식은 왜 하는지 본인들도 잘 설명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총리 해임이니 내각 총사퇴니 탄핵이니 하는 맥락 없는 얘기들을 쏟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사받던 피의자가 단식해서 자해한다고 해서 사법 시스템이 정지되는 선례가 만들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잡범들도 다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소환 통보 받고 나서 시작하는 단식은 저도 처음 봤는데요. 힘 있는 사람들이 죄 짓고 처벌 피해보려고 단식하고 입원하고 휠체어 타고 이런 사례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성공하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한동훈 장관의 어제 저 발언과 관련해서 민주당 의원들이 오늘 한동훈 장관을 또 겨냥했는데 단어들이 매우 거칠었습니다. 민형배 의원은 한 장관 맛이 좀 간 것 같아요. 김의겸 의원은 한동훈 장관은 사디스트 같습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들어보시죠.
한나라의 법무장관 입에서 저렇게 정말 무례한 그리고 무도한 발언을 할 수 있을까 싶은데, 저는 처음에는 좀 똘망똘망하고 젊고 그래서 나름대로 뭔가 좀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요즘 보니까 제 표현을 하자면 맛이 좀 갔어요.
음.
근데 거친 표현을 쓰고 싶은데 참는 거예요.
아 그렇습 음.
매번 느끼는 건데요. 어떻게 저렇게 이쁜 말만 골라서 하나. 저도 좀 독하게 한번 비유를 들자면 일종의 사디스트 같다.
네. 아.
고통을 주면서 쾌감을 느끼는 사람.
음음.
지금 민주당이 상처받고 고통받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지금 왕소금을 뿌리는 꼭 이런 말들을 해야 되나 싶습니다.
어.
자, 뭐 이런 거친 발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오늘 민주당의 박범계 의원은 한동훈 장관을 향해서 한 장관은 참 잡스러워요. 이런 발언도 했던데 장윤미 변호사 생각은 어떠하신지요?
일단 장관으로서 할 수 있는 말치고는 너무나 무도하고요.
무도하다. 예.
인간적인 예의조차 사실 없다고 봐야 될 겁니다.
음.
저는 지금 여러 분 말씀 주셨지만 이 단식에 대해서는 정치적 평가가 엇갈릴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이건 방탄 아니냐라는 지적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런데 삶의 기로에 있고 어쨌든 건강이 훼손되는 중에 잡범이라고 정무직 공무원이 이야기한다.
그런데 예. 음.
이런 본인의 말에서 나온 부분이 칼이 돼서 본인에게 돌아갈 겁니다. 정치적인 미래를 꿈꾼다면 더더군다나 그럴 겁니다. 이게 어떤 확증성을 가진 정치인의 발언도 아니고 더더군다나 중립성을 견지해야 되는 법무부 장관으로서는 더더욱 문제가 큽니다.
예.
왜 확정적인 범죄자라고 단정짓고 전제하고 이야기합니까? 지금은 일방의 정파의 대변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음.
한동훈 장관 이렇게 내뱉은 말들이 곧 본인의 정치적 평가와 직결된다는 사실 유념하셔야 될 겁니다.
음. 정 의원님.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은요. 지금.